안녕하세요, 깡촌TV 깡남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깡녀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띵띵입니다.
뿅.
자, 오늘은 깡남 깡녀 그리고 우리 경기 특파원 띵띵님까지 셋이서 즐거운 산행, 힐링 산행 합니다. 오늘의 목표는 맛있는, 진짜 소고기보다 맛있다. 띵띵님 같은 경우는 능이보다 맛있다. 고고고고고고고고 표고 산행.
이야, 끈적버섯인 줄 알았는데 끈적임이 1도 없어요. 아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라색. 에? 지금 이제 한참 나오나 봐요. 줄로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예쁘게. 어머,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빨리 지나가나? 아고 예뻐. 가지버섯 맞지? 끈적 아니지? 아, 너무 예뻐. 나오기 시작했대요.
와,
너무 예쁘다.
몇 개 맛 좀 볼 수 있겠는데.
완전히 또 마카로 색깔 봐요.
와, 야, 자, 가지버섯이 올라왔습니다.
아, 아이, 이뻐요.
자, 2024년 가지버섯 첫 번째 가지버섯이 올라왔습니다. 야, 이게 올라오면 능이 끝났다는 얘기야. 띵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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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뿅. 쥐, 다람쥐, 청설모. 아, 가을이 완전한 가을입니다. 네, 추운 가을이죠, 이 정도면. 왜 먹다 말았니? 나 갈게. 아, 내려와서 빨리 먹어. 간다. 안녕. 자, 드디어, 야, 첫 번째 우리의 목표, 고고고 표고. 야, 상태는 좋습니다. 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와, 표고입니다. 자, 빨리 채취해서 2024년 표고의 향을 맡아보고 싶습니다. 가위로 큰 거. 와, 자, 이만합니다. 상태, 우와, 특 A급입니다. 자, 인증 2024년 아, 띠용. 이만해요. 고기 구워 먹을 때 그 기름에 볶아도 표고, 자연산 표고 정말 맛있고요. 아, 된장찌개에 넣으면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네. 자, 참나무에 붙어있는 표고. 드디어 자연산 표고를 만났습니다. 뚝딱.
손 한번 흔들어줘요.
예. 자유가 보인다.
자유요? 전 말굽이 보여요. <laughs> 자, 말굽 맞나요? 잔나비인가? 아, 말굽이다. 이예. 오늘은 표고하러 온 거기 때문에 요거 손맛만 보고 가겠습니다. 자, 아, 이쁘다. 안녕. 한 놈, 두 놈, 죽섬.
자, 깡녀가 무언가를 발견했다고 하는데 <laughs> 아, 자, 여기 보시면요, 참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죠.
<laughs>
네, 그럼 무엇일까요? 와, 표고입니다, 여러분.
조심.
야, 짜자자자자자자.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쩌.
야, 저 위에도, 자, 이렇게 계속 밀려 다리가.
미끄럽지.
오, 좋죠? 얼만큼?
이만큼. 뚝딱.
뚝딱. 구독은 한겨? 뚝딱! 띵띵님, 깡녀님, 이러시면 안 되죠.
네.
이러시면 안 되죠. 이러시면 안 되죠. 표고 산행 와가지고. 아, 왜 능이를 하세요?
몰라요, 지금. 이야.
에?
능이가 지금 많은데 어떡해요.
<laughs> 아, 자, 여러분.
우와, 우와.
자, 표고 보러 왔는데 띵띵님께서 능이를 발견했거든요.
야.
야, 근데 또 저쪽에서 깡녀가
우와. 우와, 씨. 우와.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여봐, 쭈르르.
깡남 오빠 빨리 와봐.
여기. 여봐, 여봐.
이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 지금 이렇게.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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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커져요.
줄로. 이쪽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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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눈이야, 줄눈이.
우와. 여기, 여기.
오, 오. 자, 이렇게, 이렇게.
우와.
오.
시상에나, 시상에나. 야.
자,
세상에나.
엄청납니다.
우와.
에? 또 찾았어?
이야. 이야, 구경하자. 이야, 여기 완전 저거네. 가려놨죠, 여기도. 가려놨죠? 다 가려놨네.
조심해, 밟으면 안 돼, 어디야.
그래서 못 봤네, 우리가.
정확히 말해줘요. 밟으면 어떡해.
어, <laughs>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바로 밑에 있네.
오, 자, 엄청납니다.
이야, 잭팟이네, 완전.
띵띵 여기 밑에 지금 유생들 올라오고 있어. 유생 조그만 거 있어.
이야,
얘까지야. 야, 어차피 뽑아야 돼, 같이. 이거 채취하면서 흔들려. 네.
흔들려.
살짝 크기가 애매하긴 한데 위에 벌써 거뭇거뭇하고, 네, 채취해야 됩니다, 이거. 자, 요거 띵띵 채취하시고. 자, 띵띵님 채취하고 있습니다. 아, 자, 주먹보단 크고요. 네. 우두둑. 어우, 안 뽑혀, 안 뽑혀. 어우, 깊이. 야, 상태 좋아. 상태 좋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자, 능이. 뚝딱. 야, 깡역계 대박이에요, 지금.
우후.
자, 나무 밑에 거 채취해오세요. 야.
인스타다, 인스타. 저기도요.
응.
아니, 잘 가려놨어, 아주. 나는, 이상하다, 이거 왜 이렇게 두툼하지? 근데 잘 가려놨어, 아주. 예, 기분 좋다.
빨리. 자, 손맛. 깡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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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녀. 아, 이제 능이 산행 그만하자 했잖냐. 아, 미치겠네.
<laughs> 안 보여.
네. 깡녀. 어우, 능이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스마일. 깡입니다, 깡녀.
<laughs> 아, 도와드릴게요.
<laughs>
도와드릴게요.
도와주세요.
오케이.
저쪽 것도 아예 갖고 와야겠다.
우와. 와. 상태 너무 좋습니다. 와.
저쪽 것도 갖고 올게요.
아, 갖고 와.
이야.
자, 작은데 크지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냅둘게요. 네. 이렇게. 그냥, 어우, 깡녀고 제가 손맛을 제가 봅니다. 어우, 어우, 그냥 밑에 냅둬 좋네. 그대로 그냥 안 뽑혀서 요거 그대로, 그대로, 네, 묻어주겠습니다. 야, 요거 애매해. 자, 요까지는 살려줄게요. 네, 살려주고. 자, 대박입니다.
우와. 우와. 니. 니. 니.
대박입니다. 자, 이만큼 했어요. 와. 자, 훌륭합니다, 깡요. 자, 표고 따러 왔다가, 표고는 지금 조금밖에 못 봤는데, 이게 웬 말인가, 이게 웬 말인가, 깡요. 와, 여기서만 1kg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충분히 1kg 넘습니다. 대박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야, 상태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body. Everybody scream! 소리 질러! 오케이. 채취하세요. 오. 야.
와, 오, 좋습니다. 자, 자연산 표고. 야, 우회가 훨씬 좋아요, 여기.
네, 위에가 더 좋아요.
예. 야, 이거 대박인데 큰데? 와. 자, 여기 몇 개 안 돼요?
아니에요. 이쪽 너머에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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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오이구.
봐봐요. 넘어가기 힘들어.
와. 자, 진짜 크죠? 오, 깡녀. 오, 좋습니다.
오. 아유, 식감 짱이지.
된장찌개 맛있고, 또 자연산 표고는 고기 구워 먹을 때 불고기에다가 넣어도 진짜 기가 막히고, 그냥 그 삼겹살 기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오리 기름.
이야, 나무 진짜 크다. 이 큰 나무가 쫙 하고 부러졌습니다.
따라라란. 아우, 친데레. 어우, 띵띵 친데레. 사과 깎는 띵띵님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는 그냥 먹습니다.
잘 깠어?
아유, 안 떨어지게 까면 뭐 어때?
보여? <laughs> 뱀이다! 이 물구덩이 쭉 끼고 올라가면서 양쪽 보면은 버섯 엄청 딸 것 같아요.
아, 좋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여기는요 800고지 정도 되고요. 아, 괜찮은 나무가 하나 쓰러져 있어서 표고가 달렸나 하고 왔는데, 자, 궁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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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궁뎅이. 짜잔. 매번 산행 때 지금 노루궁뎅이를 만나고 있는데요. 아, 사이즈가 다 왜 요만해. 아, 참나. 귀엽다. 아, 딱 한 입이네요. 네. 더 크세요. 네. 자, 노루궁뎅이였습니다. 자, 이 나무에 가려서 뭐 보이지도 않는데, 아, 지금 한 900고지 정도 되고요. 아까 한 700고지 정도 저 밑에서 저는 정상 찍고 다음 삐아리로 넘어가기로 했고, 깡녀랑 띵띵님은 바로 다음 삐아리로 넘어갔어요. 그래서 올라오던 길에, 아, 눈이 좋아야 돼. 산행에서는 눈이 좋아야 돼. 아, 이 작은 나무에 오히려 저쪽에 큰 나무가 쓰러진 거 있어서 그거 보고 왔는데, 오히려 거기는 아무것도 안 붙어 있고요.
자, 이거 작은 나무인데, 아유, 몇 개 안 달렸네. 그래도, 아, 요렇게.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반대쪽에는. 자, 자연산 표고는 건강에도 무척 좋아요. 혈압을 낮춰주고요. 이 자연산 표고는 뭐 다이어트 효능에도 되게 좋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도 있고요. 아, 어린아이들이 키 크는데도 되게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연산 표고 대장암 예방에도 무척 좋다고 합니다. 설사와 구토를 진정시키는 그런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두뇌 발달 효능, 네, 면역력 증강 효능, 뭐 그렇다고 합니다. 아, 햇빛에 말려가지고 먹어도 되고요. 뭐, 아, 두고두고 이렇게 먹어도 되고, 뭐 냉동시켰다가 먹어도 되고, 뭐 아무튼 네, 골다공증에도 좋은 자연산 표고 채취! 비닐에 담는 것보다 이런 부직포 같은 이런 천에 담아주면은 훨씬 더 망가지지 않고 좋습니다. 이야, 좋지 않습니까? 뒤에도 깨끗합니다. 좀 큰 나무에 왕창 달린 걸 한번 만나야 되는데 한 자리에서 그냥 가방 딱 채우고 내려가야 되는데, 아무튼 특템 감사합니다.
이야, 아주 예뻐요. 싱싱. 요거는 좀 전에 땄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저쪽 위에도 지금 여기 있고요. 자, 이제 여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자, 밑에까지. 자, 이게 비탈이라서 저는 그냥 따서 담겠습니다. 손질해서. 자, 요거 하나만. 어이구, 자, 아, 깨끗해요. 아주 깨끗합니다. 저는 요거 따갖고 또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딱. 히히히.
근데 좋아요는 누른 기야? 뚝딱! 오케이. 자, 한 개, 두 개, 자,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행운의 세븐. 아, 이게 짜잘한 거밖에 안 나오네. 미치겠네. 아, 한 10kg 달려있는 거 만나야 되는데. 아무튼 가져갈게요. 그 정도로 많이 달렸어? 오.
거기 거 안 보여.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하고, 일로 넘어가. 넘어가서, 자, 여기 또 짜라라라. 자, 표고 이렇게 줄로 이어집니다. 우와, 이 위에 쫙 해가지고, 네, 깡현이. 오케이. 야, 거기 대박이네, 거기도. 자, 채취!
이야. 채취! 예뻐요, 채취. 한 폭의 그림이에요. 짜잔.
첫 번째, 우와. 야, 사이즈 좋습니다. 예, 주먹만 해, 주먹. 야, 오, 사이즈 좋아요. 네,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김치통을 들고 다니는 남자. 자연산 표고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이 제철입니다, 여러분. 와, 자연산 표고 팔아요. 내년에도 부탁해.
이만큼 했어요.
와우. 지금 이만큼 하고도, 자, 가득 채웠고요. 이게 높이가, 김치통 가득 채우고, 또 이거 이만큼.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Let's going. 부러졌어요. 그럼 이쪽은 죽었어. 고사된 나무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네, 이게 말굽입니다. 말굽 유생입니다. 요게 좀 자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죠. 오, 한 4년은 된 것 같습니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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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건강에 좋습니다. 물 끓여 먹으면 좋아요. 네, 이거 잘라가지고 나눔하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두 개 더 봤어요. 경사가 심해서, 예, 채취하는 거는 지금 못 찍었어요. 이렇게 하나 땄고요. 자, 이거보다 주먹만 하고, 주먹만 해도 이거 지금 벌레 먹으려고 해서 빨리 채취를 했습니다. 네. 자, 사이즈는 요 놈들이 좋아요. 누워져 있는 나무에서, 어우, 옆으로 또 이렇게 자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 자, 두 개. 자, 조금 커요. 밑에 상태는 어떨지. 어우, 괜찮아요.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조금 습을 먹었는데 말려주면은, 네, 됩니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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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마치 말굽처럼, 말발굽처럼 생겼다고 해서 말굽버섯 맞을 거예요. 네, 약간 스마일 이름 같기도 하고, 네, 네, 신발 구두, 구두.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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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말굽버섯! 네.